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요. 왠지 무시무시한 게임인데? 뽑기로 도파민 폭발시키는 게임이라고요? 이게? 자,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뚜입니다. 오늘은 요즘 한국인들 인싸들만 한다는 아주 재밌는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SOS RNG라는 게임인데 사실 저도 정확하게 무슨 게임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알기로는 뭐 뽑기를 하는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Let's get it. 이게 여러분들 요즘 인싸들만 한다는 게임 맞죠? 근데 사실 되게 평범해 보이네. 사람들 그냥 거의 걸려있기만 하고. 사람들 다들 죄를 많이 졌나봐. 암살 마렵대. 무서운 분이네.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요. 왠지 무시무시한 게임인데? 도전과제도 있는 게 참 마음에 드네요. 보상도 주네. 인벤토리는 아무것도 없다. 야, 나 거지야.
뭐야 이건?
보통 로블록스 게임이랑 조금 다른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 보통 로블록스 게임 보면은 현질하는 요소가 있잖아? 현질할 게 없네. 자동 뽑기 하려면 5000K가 필요하네요. 빠른 뽑기를 하려면 게임 패스가 있어야 되고. 일단 뽑기를 해보자. 이 주인장 아저씨가 뽑기를 도와주는 거 맞죠? 여기 보면은 기타 베이스, 행운자가, 달 건틀렛, 태양 건틀렛, 일식 건틀렛 뭐 이상한 게 많네요. 근데 난 아무것도 없어서 못 만드네. 뽑기를 해볼까? 일반 2분의 1 떴다. 장착을 했다. 뭔 효과가 있는지 모르네. 구름 같은 효과가 조금 있긴 하네. 방귀쟁이 뿡뿡이가 된 듯한 느낌이네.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면 뽑기를 진행할 수가 있네요. 4분의 1 uncommon 장착해보자. 뭐야, 몸에 약간 눈 같은 게 올라오네요. 32분의 1 신성. 오씨, 몸에서 반짝이 빛나네. 여러분들 저 희귀 뽑은 거 맞죠? 이거 희귀 맞죠? 이거 희귀. 와, 이 사람 보니까 35만 분의 1? 오, 이 사람도. 일단 뽑기를 더 해보자. 이 행동은 현재 아우라를 대체합니다. 응? 아우라를 대체한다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일단 신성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아우라를 모아서 건틀렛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뽑기를 해가지고 원하는 아이템으로 만들 수 있다 이거죠. 아까 이 제작자 아저씨가 뭔가를 만들고 싶으면 이런 걸 모으라고 했었는데 근데 하나도 안 떴어. 일단 뽑기를 더 해봐야겠네. 돈은 업적 달성해야 돼요? 그렇구만. 어? 두 배 이벤트 간다. 신성 똑같은 거 뽑혔는데? 백로벅스를 한번 질러볼까? 빠른 뽑기. 빨라진 거 맞냐? <laughs> 빨라졌다. 크리스탈화. 아, 이거 지금 안 좋은가? 32분의 64분의 이게 더 확률 적은 건데? 업적이 생각보다 티클 모아 태산 100번 모았습니다. 1000번 모았습니다. 희귀 스탯을 얻었습니다. 뽑기만 하면 업적이 다 깨지는 것 같은데? 물음표, 물음표가 뭘까 궁금하다. 오, 뭐야? 화면이 검해졌어.
6900분의 1 plush. 오씨, 나 좋은 거 뜬 거 맞지? <laughs> 얼굴에 이상하게 떴네. 역시 완뚜 운빨은 좋다니까. 이거 여러분들 오토 돌려서 뽑으면 되게 편하게 할 수 있겠네. 여러분들 제일 희귀한 거 갖고 있는 사람. 언데드 악마? 오, 좀 이쁘다. 오, 이건 좀 이쁜데요? 자동 뽑기 하고 싶다. <laughs> 자동 뽑기 왜 게임 패스를 안 해놨을까? 뽑기로 도파민 폭발시키는 게임이라고요? 이게? 근데 뭐 떠야지 도파민이 폭발하지. 폭발이 아니고 이거 도파민 하다가 내가 먼저 폭발하겠다. 내가 어디 좋은 명당 자리 없냐? 여기가 명당 자리인가 보다. 오, 이거 봐봐. 이 사람 봐봐. 200만 분의 gravitation. 와, 중력 열매를 모은 것처럼 멋있네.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 와, 진짜 멋있네. 형, 나 들어옴. 그래, 어디 이쁜 거 보여줘봐. 오, 아케인. 오, 100만 분의 1. 와, 여기 눈도 내리네. 힐링 게임인데 진짜. 오, 나왔다. 드디어. 얘들아, 봐라. 300분의 1. <laughs> 바람. 한번 보자. 바람 이쁘네. 옆에 있는 100만 분의 아케인 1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 인정? 완영 바람 폈네. <laughs> 어? 뭐야? 내가 아까 뽑은 거 어디 갔어? <laughs> 내가 아까 뽑은 거 어디 갔어, 얘들아? 아까 내가 뽑은 게 여기 아우라에 없어. 이거 대체되는 거였어? <laughs> 안돼, 날렸다. 형 망한 듯. 무슨 소리야. 한 번 더 뽑을 수 있다. 아니, 근데 제작하려면 그러면 이거 게임 상당히 어려운데? 제작하려면 이거 미리 넣어둘 수 있는 거야? 이 사람한테 미리 넣어둘 수 있나? 이거 하나씩 넣어도 되나요? 미리 넣을 수 있다고요? 아, 이거 미리 넣을 수 있어? 어? 미리 넣을 수 있네. 기어 베이스 내가 미리 넣었네. 아, 그렇구나. 기어 베이스를 만들어야지 달 건틀렛도 만들 수 있고요. 신성, 태양, 달 이런 거 뭐냐? 신성 건틀렛이 설마 달, 이거 달이라고 써있는 게 달 건틀렛인가요, 여러분들? 맞죠? 신성, 신성, 신성 아까 하나 있던데? 아저씨 신성 찾아왔어요. 해는 아침에만 나와요? 아, 진짜요? Good, 됐다. 아저씨 good 얻었어요. 기어 베이스 제작 완료. 기어 베이스 하나가 있으면 이제 이것저것 만들 수 있죠. 행운의 장갑을 만들고 싶긴 한데 각각의 장갑마다 기본 능력들이 있네. 신성 하나랑 크리스탈 하나만 찾으면 되겠네요. 어? 신성 떴다. 얘들아, 신성 떴다. 제이크 사업 잘 되네. 혼자 여기다 펴놓고 크리스탈만 뽑으면 되겠네. 이거 거래가 됐으면 참 좋겠는데 안 되겠지? <laughs> 이런 게임 거래가 될 리가 없지. Good 하나만 더 뽑아야겠다. 오케이, good 떴다. Good. 어? 크리스탈화 떴다. 얘들아, 나 크리스탈화 떴다. 행운의 장갑.
짜잔. 기어베이스 넣고 제작 완료. 그러면 행운장갑 완성. 행운장갑이 나왔다. 행운장갑 근데 이게 효과를 25% 늘려주는데 진짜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보면은 왼쪽에 네잎클로버 같은 게 있네요. 이쁜 거 같기도 하고 딱 나한테 어울려. 아, 1번. 아, 1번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 <laughs> 이거 거의 수갑이 아니냐? 이거 수갑? 이거 거의 수갑 같은데 수갑? 핸드폰 같기도 하고. 아, 들고 있어야 되네. 들고 있으면 오른쪽에 행운 증가가 뜨네요. 그 다음에 만들어 볼 건, 얘들아, 태양 건틀릿이 좋아? 달 건틀릿이 좋아? 태양 건틀릿이 좋지 않을까? 근데 이것도 떠야지 좋은 거지. 근데 무조건 이게 보면 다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네. 마그네틱, 이색, 시데리움, 귀중 이런 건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지만요. 일단 어차피 무조건 다 해야 돼. 레어 떴다. 오, 잘 뜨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끼고 나서 좀 잘 뜨는 것 같아. 오! 128분의 1 분노 떴다. 한번 써보자. 오! 분노가 차오르 그런다.
뭐지?
오! 떴다. 디아볼리. 디아볼리. 오! 천사. 천사인데, 1004분의 1인데 디아볼리 생각보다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디아볼리 생각보다 멋있는데요? 여기 뭐 있나요? 뭐야 이거? 행운, 아, 저 끝에 있는 걸 먹으면 행운 증가 30%가 있네. 이런 꿀팁이 있다니. 확률 증가하니까 안 뽑히는 듯한 느낌인데.